문제 이렇게만 하고 끝낼게요. 얘는 한번 풀어보세요. 어, 참고로 여기 문제 보면은 입력받은 정수의 모든 약수를 출력하는 함수라고 했잖아요. 근데 입력은 우리 input 아는 거 있잖아요. 그 코드업 할 때 가르쳐 드렸던 거, input 할 때 입력 어쩌고 했는데 여기서의 입력은 input의 입력이 아니라 얘를 의미해요. 즉 인자를 의미합니다. 이거 참고해서 풀으셔야 돼요. 얘는. 첫 번째 거는 이거는 뭐 아까 배웠던 거 활용해서 하시면 되는 건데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? 요거를 어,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, 지금 대충 이만큼만 놓고 보면 뭐가 겹쳐요? 뭐가 겹치고 뭐가 달라요?
단이 똑같고 그 밑에
그래서 이것만 다르죠. 밑에 건 다 똑같잖아요. 그러면은 또 함수화를 진행을 해도 되겠네요. 그리고 define 뭐 이런 이런 이름으로 단. 근데 잘 보세요. 제가 여기 콜론 찍었단 말이에요. 여기 콜론 찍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다음 줄은 들여쓰기 해야 되잖아요. 아, 근데 아직 모르겠어. 내가 이 함수 안을 어떻게 채워야 될지 모르겠어. 인 상황인데 컨트롤 엔터 하면 이거 오류 나잖아요. 왜 들여쓰기 안 함? 이러면서. 그죠? 그럴 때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도 돼요. 작은 따옴표 하면 오류 안 나요. 또는 여기다가 나중에 할게 해도 돼요. 그럼 오류 안 나요. 그리고 안쪽 내용을 채우는 데 있어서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. 이렇게 하고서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. 왜냐면 이러면은 들여쓰기 규칙에는 맞는 거니까. 어. 그래서 같은 거, 같은 거, 뭐가 있을까? 여기, 여기까지? 일단 여기까지? 아니야, 요 단도 같네. 단. 단. 그러면은 이만큼 지금 함수로 묶었거든요. 이만큼. 그래서 제가 만약에 뭐 여기 단이 구다. 그리고 내가 프린트 단을 실행시켰다 하면 얘는 구단만 나오잖아요. 맨 첫 번째 거 구단 나올 거잖아요. 이러면 아까 전이랑 똑같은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. 그러면 그래서 이만큼이 이만큼을 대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지금 단이 분명히 달라지고 있는 상황인데 맞죠? 이 안에서는 그냥 단순히 반복문 돌고 있는 거고 이 위에서는 단이 정해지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단이, 단이 정해지면 안 된다. 아까랑 똑같은 문제죠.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할 거냐면 밑에 건 다 필요가 없고 일 단부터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단까지 출력하고 싶어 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될 리가 없죠 지금. 왜?
아니,
단이 정해져 있으니까. 그럼 얘를 미정으로 만들고 동일한 위치인 소괄호 안쪽으로 넣어주기만 하면 문제는 해결이 되겠네요. 맞죠? 일 단부터 구 단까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도 되잖아요. 맞죠? 그러면, 그러면 어 이거 좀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? 가 보여야 돼요. 이걸 약간 좀 더 컴팩트하게 줄여보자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똑같아요. 지금 보면은 패턴의 반복이잖아요, 이거. 바뀌는 거 뭐밖에 없어요? 인자값들만 일씩 늘어나고 있죠. 반복만 쓰면 되지 않을까? 가 되는 거죠. 보세요. 이 모양이 좀 더 줄여보자면, 아니지, int가 왜 나와? i는 일부터 while i 총 아홉 번 반복하는 반복문 안에 이렇게 들어있대요. 그리고 저는 얘를 반복시킬 거예요. 그러면 결과는 어때요? 일 단이 아홉 번 나오겠죠. 그죠? 이렇게요. 근데 이걸 원하는 게 아니라 일부터 구 단이 각각 한 번씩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바꿔주면 돼요? 얘를 i로 고치면 인자가 일부터 구까지 들어가겠네요. 이렇게 쓰는 거랑 이렇게 쓰는 거랑 차이 없는 거잖아요. 그러면 i가 일부터 구까지라면서 그러면 일 단부터 구 단까지가 이렇게 잘 출력이 됩니다. 그러면 사이즈로 봤을 때 이만큼이면 끝나는 거잖아요. 처음에 문제 상황은 이 모양이었는데 훨씬 더 어, 간결하게 끝낼 수가 있겠죠.
그런 거. 그러니까 어떻게 바꾸지? 어떻게 줄이지? 이걸 계속 해봐야 돼요. 아, 얘는 지금 당장 A가 뭔데 하는 거잖아요. 또는 뭐 이렇게 runtime 다시 시작해서 그 보면 A 같은 애는 없어 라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어, 의미를 잘 알아야 되는 게 없어서 뭐라 하는 거면은 반대로 말하면 있으면 뭐라 안 한다예요. 있으면 뭐라고 안 해요. 이제 A 가지고 B 가지고 뭐라 하잖아요. 있기만 해도 뭐라고 안 해요. 이 안쪽 내용은 그냥 자유롭게 채워주시면 됩니다. 아무거나. 어. 대신에 B는 그냥 있기만 해서는 안 되겠죠. 왜? 뭐라 그래요, 이거?
문제 세 개가.
어, 인자 가지고 뭐라 하잖아요. 인자 세 개나 넘어가고 있는데 왜 하나도 안 받아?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A, B, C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숫자니까 저는 넘버 일, 뭐 넘버 이, 넘버 삼 이렇게 하면 이제 뭐라 안 하죠. C 가지고 뭐라 하잖아요. 그렇죠? 근데 패스하고 그냥 지나가면은 그러니까 B 실행 어, print number 일은 이런 거 포맷 얘를 이, 삼, 이, 삼 해주면 잘 되죠. 얘도 A 실행은 넣어줘야겠다. A 이렇게요. 뭐 이런 거 어, 어, 다 더하면 뭐 num 일 더하기 num 이 더하기 num 삼 다 알려주잖아요. 이렇게 그러니까 넘겨받은 값도 잘 활용을 할 수가 있다 정도가 되는 거고요. 얘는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있으면 뭐라 안 할 것이므로 이렇게 써놓고 보면은 뭐래요, 뭐래요 얘가?
왜 개수 안 맞춰라고 또 뭐라 하잖아요. 어. 그래서 음, 첫 번째는 문장이기 때문에 그냥 S라고 받을 거고, 두 번째는 이거 뭘까요? 답이? true잖아요? bool 타입이라서 B, B라고 할 거고요. 세 번째는 number로 가죠. number 일, 이. 이거 말하는 거니까 지금. 그러면은 얘도 뭐 비슷하게 짜볼까? C 하고 여기 S, 여기 B, 여기 S, 여기 B, number 일 얘는 필요 없고 number 일, number 이 해주면 잘 보이네요. 근데 여기 이제 일은 일이다. 이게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보면은 true로 바뀌어 있죠. 그러니까 연산이 된 그 결과가 들어가는 거지 이 모양 자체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얘.
음.
이런 거. 음. 그 정도?
그럼 저 C 실행 호출 안 써도 되는 거예요?
이거요? 안 써도 돼요. 이거 그냥 쓴 거예요, 그냥. 아, 이거는 오류 나겠다. 이, 이것 때문에. 안 써도 돼요. 그냥, 그냥 넣은 거예요. 이 함수 안쪽 내용은 이거 사용자 정의 함수잖아요. 맘대로 쓰는 거예요, 맘대로.
음.
어. 이거 다 필요 없었어요, 사실. 그냥 이러고 끝냈어도 돼요. 오류가 안 나니까. 그러니까 없어서 뭐라 하는 상태가 아니니까 괜찮은 거죠, 이건. 그래서 각각의 인자와 매개 변수의 관계, 뭐 실행할 때의 구조 이런 거. 어. 얘를 실행할 때는 뭐 인자가 없으니까 그냥 실행하고 끝나는 거고, 얘를 실행할 때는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뭐 이렇게 들어가서 이 안쪽에 실행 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다음 줄로 넘어와서 첫 번째, 두 번째 뭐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실행이 되는가 이게 눈에 좀 보여야 됩니다. 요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, 이거 얘는 인풋이 아니라 매개 변수를 입력으로 보는 거예요. 그냥 까보시면 알 겁니다. 얘는 한 번쯤 직접 해볼만 해요. 왜냐면 그 다음 개념에서도 쓰일 거기 때문에. 아직 하나 남았죠? return 남았어요. return. return. 얘는 아직 안 했습니다. 여기까지 한 거예요. 여기까지.
어, 그래서 리턴 하기 전에 요거는 혼자 힘으로 혼자 힘으로 푸셔야 돼요. 이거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막 구글링 하시면 안 돼요. 막 입력 뭐 모든 약수를 출력 파이썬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. 그건 진짜로 도움이 안 돼요. 시간 낭비예요. 그래서 음, 일단은 여기까지.